광주 전남 대표 언론 광주매일신문. 지역민과 동고동락한 30년, 함께할 밝은 미래가 펼쳐집니다. 1991년 11월 1일 광주매일신문이 희망의 신문을 캐치프레이즈로 내걸고 창간호를 발행했습니다. 오랫동안 소외받고 차별받아온 지역민에게 희망의 비전을 제시하며 참 언론의 깃발을 높이 들었습니다. 광주매일신문은 지난 30년 성상 동안 영산강처럼 도도한 물결로, 무등산처럼 담대한 솟구침으로 정론 직필의 창간 정신을 지켜왔습니다. 광주매일신문은 5.18 책임자 공소시효 만료 1년, 정사 5.18 등 다양한 기획물과 캠페인을 전개하여 5.18 특별법 제정과 진상규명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 결과 한국기자협회 이달의 기자상과 광주전남기자협회 올해의 기자상 등을 수상하는 기쁨도 누렸습니다. 광주매일신문은 창간 당시부터 다양한 어젠다 제시를 통해 지역의 미래를 견인하는 전략과 대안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무등산 정상을 복원합시다를 비롯 광주 과학기술원을 푸르게 만듭시다, 삼학도를 복원합시다, KTX 개통 지역발전 전기 3자, 유니버셜 디자인 광주, 광주 전남 국제도시 서두르자 등 시대정신을 적극 반영해 지역발전을 선도하고 지역민의 자긍심을 높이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광주매일신문은 아시아문화전당과 광주 비엔날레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기획으로 문화도시의 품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공연과 문화행사 등을 통해 지역민의 삶의 질 향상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광주매일신문은 전국 사진대전을 비롯 시도민 가족사랑 건강 걷기대회, 지역 CEO 고품격 강좌 등으로 지역민 참여의 장을 활짝 열고 있습니다.
광주에 본사를 둔 광주매일신문은 전남 22개 시군지사와 서울의 취재본부를 가동, 지역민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선도적인 미디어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새로운 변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종이신문의 깊이를 간직하면서 디지털 미디어로 거듭나기 위해 웹 기반의 TV 플랫폼 광주매일TV를 2015년 12월 개국, 영상을 결합한 디지털 융합 미디어로서 지역 언론의 새 지평을 열어가겠습니다. 2021년 6월 30살 광주매일신문은 독자와 함께 끊임없는 도전 정신으로 지역 언론의 사명인 권력의 감시와 비판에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늘 지역민과 소통하는 미디어로서 지역 발전에 앞장서는 길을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광주 전남 대표 언론 광주매일신문.